성경 속 말씀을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시간, 말씀 미식회입니다. 와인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소믈리에가 있다면 스마트한 신앙인 만들기 프로젝트 하늘팟에는 말씀을 잘 선별해 먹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말씀 소믈리에 장금이가 함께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해주는 모든 말을 그대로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분별해보란 뜻일 겁니다. 아무 말씀이나 먹지 마세요. 잘못 소화했다간 아플 수 있으니까요. 말씀 미식회. 오늘은 최후의 만찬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탈리아 화가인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 최후의 만찬. 예술적 가치로도 유명하지만 그림 속에 나와 있는 예수님과 열두 제자들이 만찬을 나누는 모습을 기념하기 위한 작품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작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날 밤 열두 제자와 만찬을 나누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만찬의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오늘날 교회에서는 성찬식을 거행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은 몰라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성찬식. 목사님들은 성찬식을 어떻게 설명해주고 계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식사 자리에서 떡을 떼고 잔을 드시며 내 피와 살을 기념하라는 말을 하셨는데요. 한 목사님께서는 성찬식이 예수님의 식사 자리이면서 이날이 친교의 장이었다고 말하십니다.
성찬 또 성만찬 같은 얘기죠. 성경에 보면 떡을 뗀다는 얘기도 같은 얘기예요. 친교한다. 그래서 거룩한 친교, 그것도 역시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떡을 떼다, 거룩한 친교, 그리고 감사, 이런 모든 용어 속에 바로 이 성찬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성경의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보면 모든 하나님의 기쁜 일에는 항상 잔치, 어. 식사 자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월절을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이 잊지 않게 식사로 그렇게 음. 마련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진 않으셨을 테고 친교하는 자리가 이루어졌을 수도 있겠다고 이해를 해보려 해도요. 단순히 친교를 위한 자리를 기념하라 하신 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의 식사 자리인 성찬식에는 차별이 없었다고 그 의미를 평가하시는 목사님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보는 것은 예수님의 식탁에 있어서는 누구라도 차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차별이 없는가? 예수님을 파는 사람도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파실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너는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해 라고 가룟 유다를 제껴놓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도 식사 자리에 있었으니 언뜻 보면 차별이 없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계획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고 가룟 유다는 예언된 대로 그 자리에서 나가 예수님을 팔게 됩니다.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이것은 그럼 차별 없는 식사 자리였지만 쫓겨난 제자가 있던 혼란의 식사 자리였던 것일까요? 성찬식이 단순히 이런 뜻은 아닐 것 같습니다. 성찬이 예수님의 식사 자리라는 해석에 이어서 사람들 사이의 관계 개선을 위해 마련된 자리라고 풀이하시는 목사님의 설교도 눈에 띕니다.
우리말에는 성찬이라는 단어가 하나지만 영어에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감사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는 연합과 친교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충성맹세라는 뜻입니다. 네 번째는 주의 만찬, 주님이 제정하신 만찬이라는 뜻입니다. 성찬을 참여하면서 미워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분쟁하고 당을 짓고 그 상태로는 성찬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찬에 동참하면서 내 마음에 걸리는 성도들과의 관계를 다 풀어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성찬입니다.
단순히 사람들 간의 인간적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피와 살을 빗댄 이야기를 하신 것일까요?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아야 할지 의문을 가져야 할지 혼란스러우셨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어떤 목사님께선 성찬식에 떡과 포도주를 먹고 아픈 곳에 손을 대고 기도하면 모든 병이 다 낫게 되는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십니다.
몸이 아프시면 아픈 데 손을 얹어주시고 그 외에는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잘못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병은 이미 없어져 버렸습니다. 병은 거짓되고 헛된 것입니다. 병은 마귀의 조작입니다. 우린 예수님 이름으로 나은 것을 믿습니다. 너희 원수 귀신아 물러가라. 너희 거짓을 버리고 떠나갈지어다. 너희 모든 암은 물러가라. 다발신경통은 물러가라. 무릎 관절염은 물러가라. 고혈압은 물러가라. 안질은 나아라. 내장의 고통은 물러갈지어다. 사지백체 오장육부의 모든 질병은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예수 이름으로 나음을 입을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오늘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줄 믿습니다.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성찬식에서 일어나는 치유의 기적인가요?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먹이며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라는 이유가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였을까요? 그러면 이천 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도 질병이 많아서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로 성찬식을 하신 것일까요? 조금 더 예수님의 뜻을 파악해보려고 노력하신 목사님의 설교도 발견했습니다. 성찬식을 하는 이유가 십자가를 기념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찬 예식이 초대교회에 와서는 당연히 식사 자리에서 진행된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라는 성찬은 무엇이냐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식사를 할 때마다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기념하며 깊이 십자가를 묵상하기를 원하신 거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묵상하라고 하신 것까진 좋은데요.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 보면 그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에 감사라는 뜻까지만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성구가 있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통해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라고 하시면서 이 유월절을 아버지 나라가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않는다고 새 언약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살과 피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왜 기념하는 기한을 정해두신 것일까요? 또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고 어디일까요? 이와 같은 말씀의 뜻을 알지 못한다면 성찬식을 아무리 열심히 기념한다 해도 소용이 있을까요? 예수님 입장에선 이와 같은 신앙의 모습이 안타깝고 답답하실 것도 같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성찬식의 참된 뜻이 궁금하시다면 하늘팟 오백십 회와 오백십일 회 시즌사 바이블 인사이드 성찬식의 숨겨진 뜻 이 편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지킬 게 남은 새로운 유월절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고, 게다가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새 포도주를 마실 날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먹었던 떡과 포도주가 아닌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가 되면 새 포도주를 또 마실 날이 있을 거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음. 음.
예.
음.
따라서 다시 먹을 유월절이 있는데 그것을 간과하고 성찬식을 지키고 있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이쯤에서 오늘 들려드린 목사님들의 설교 맛평가를 해봐야 하는데요. 비교할 수 없이 달고 오묘한 예수님의 말씀은 빵 조각 하나론 설명이 안 됩니다. 성찬식의 참된 뜻은 모르고 기념만 열심히 하고 계시기에 카스테라 한 봉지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뜻 모르고 하던 성찬식. 성경 속 참뜻을 알고 제대로 지켜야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자리가 될 수 있겠지요. 장금이의 말씀 미식회 성찬식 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